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삼전 덕후 천만입니다. 아, 여러분의 그 멘탈 힐링을 위해서 오늘도 부단히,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분들께서 이렇게 제대로 이렇게 받아주실지 모르겠어요. 힐링을 시켜줘야 되는데 제가 또 킬링 시키는 게 아닌가 모르겠어요. 킬링을. 하여튼 여러분들 기분 좋은 하루, 유쾌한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 교시에는 제가 공매도 관련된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들 한번 기회 되시면은 그 엠비씨에서 그 스트레이트인가 거기 나와 있어요. 보면 공매도 관련된 그 방송을 했더라고요. 보니까 뭐 리딩방 관련된 이야기도 하고 물적 분할 관련된 얘기 했는데, 어, 물적 분할 때문에 피해를 많이 봐요. 특히 개미들이. 어, 개미들은, 개인 투자들은 물적 분할하기 싫은데, 어, 이 대주주, 기업 오너란 놈들이 지들 멋대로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고스란히 우리 개미들이 피해본다는 겁니다. 근데 외국에서는 상상도 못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 작살나는데 함부로 하면은. 하여튼 우리나라는 진짜 이런 것만 개판이야. 이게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이러니 우리 개미 투자자들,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투자하려고 하니까 짜증나는 거야. 응? 투자도 불안하고. 이러래가지고 무슨 투자를 하겠습니까? 아, 좀 이런 거는 좀 뭔가 규제를 좀 했으면 좋겠어. 금융당국에서. 근데 금융당국도 보면은 정신 못 차려. 보면은 애들이 지금 맛이 갔어요. 응? 이거 철저하게 통제하고 간섭 좀 해야지 못하도록. 어? 그 우리 다수의 우리 다수의 우리 개미들, 개인 투자자들 보호를 해줘야 할 거 아니야. 개인 투자자들 보호를 해줘야지. 이런 것들이 제대로 안 되면은 진짜 말 그대로 우리 개인 투자들은 미래가 없어. 미래가. 미래가 없기 때문에 아 진짜 좀 짜증납니다. 속상합니다. 속상해요. 진짜. 제가 나중에 뭐 정치를 하면 야구방망이 들고 가서 또 두드려 팰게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어, 지금 미국에서는 지금 보니까, 어, 테일러시, 테일러시의 지금 삼성 인센티브를 확정했다. 이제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최종 결정만 남았다. 그런 얘기 있는데, 어, 테일러시 의회에서 십사 일에 삼성전자의 그 미국 파운드리 제이 공장 지원 결의안, 지원 결의안이 이제 채택됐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앞서서 테일러 시의회와 윌리엄스 카운티 법원이 채택한 결의안을 최종적으로 확정한 것인데, 삼성전자 지원 방안을 행정 절차적으로 마무리했다는 점에서 삼성전자 미국 공장 투자 발표에도 속도를 붙일 전망이다. 속도가 이제 붙을 것 같아요.
참 웃기죠? 어? 삼성은 가만히 있는데 지들이 난리야. 어? 지들이 난리입니다. 어? 지들끼리 서로 막 결의하고 뭐 하고 돈 주겠다고, 이제 인센티브 주겠다고 하니까 삼성전자는 어떻게 해야 돼? 어, 빼야 돼? 밀당해야 돼. 밀당. 무슨 연애하듯이 밀당해야 할까요? 이런 상황입니다. 어, 십칠 일 재계와 외신에 따르니까 테일러 시의회는 지난 십사 일 삼성전자 신규 파운드리 공장 지원 결의안을 심의 의결을 했어요. 이 결의안에는 뭐냐면 삼성전자가 테일러시에 공장을 지을 경우에 제공될 인센티브를 담은 결의안인데, 어, 구월 테일러, 테일러 시의회하고 윌리엄스 카운티 법원이 삼성 공장 건설 관련해 가지고 특별 공동회의를 개최를 합니다. 어, 지들끼리 개최를 해요. 보면은. 그래가지고 공식, 공식적으로 채택한 결의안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제 주민들의 의견을 막 수렴을 해요. 수렴을 해가지고 이제 그런 수렴을 하면서 이제 공청회도 같이 하고 이제 삼십 일간 공고기간 거쳐서 이날 시의회에서 심의를 이제 진행하게 되는 거죠. 참 웃기지 않습니까? 이렇게 외국에서는, 미국에서는 이렇게 막 삼성전자 오라고 난리 치는데 왜 우리나라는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냐? 응? 이런 좋은 기업을 각 지자체에서 날, 난리 치할 거 아니에요. 우리한테 와라. 반도체 만들어라. 응? 반도체 공장 짓자. 뭐 이렇게 하는데 우리는 그런 게 없어. 어떻게 해서든지 뭐 기업 피 빨아먹을 생각만 하고 있고 등에다 깔, 빨대 꽂을 생각만 하니까 어느 기업 오너가 국내에다 공장 짓고 싶겠어요? 응? 픽하면 뭐 노조 만들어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뭐 영업이익 내놓으라, 뭐 해놔라 그렇게 하면은 내가 기업 오너라도 공장 안 짓겠어. 국내에다. 다 그냥 베트남이나 저 동남아로 가는 게 낫지. 응? 차라리 선진 미국 가는 게 낫지. 이거 미국 봐봐. 미국은 지들이 알아서 난리잖아. 어? 돈 주겠다, 인센티브 주겠다. 어? 이, 이 정도인데 한번 여러분들 잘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만약에 사장이라고 하면은 국내에서 공장 짓고 싶겠어요? 똑같은 거야, 누구나. 하여튼 그 결의안에는 뭐가 있냐? 삼성전자가 사용할 그 토지에 어, 처음 십 년간 재산세의 구십이 점 오 퍼센트, 이후에는 십 년간 구십 퍼센트, 그 후 십 년간은 팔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보조금을 제공하는 방안이 포함되어 있다. 그렇게 있는 겁니다. 그 밖에 반도체 공장 용수 및 폐수 관련 공급 그리고 지원 규모 등도 담겨 있어요. 담겨 있다. 참 신기하네요. 하여튼 여러 가지 뭐 좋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특히 반도체 하면 여러분들 중요한 게 용수야, 물, 물, 워터, 이거 초순수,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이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게 물 제대로 안 돼 있으면은 아 진짜 또 아작납니다. 대만 보세요. 그 반도체 그 가뭄 때문에 얼마나 공장 고생 많이 했습니까? 응? 뭐 저수지가 메마를 정도로 그 정도로 상당히 중요한 게 물입니다. 물. 겨울에 또 물 얼어버리면 난리 나는 거잖아요. 한파 때문에. 하여튼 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용수 보급.
그래서 결의안에는 삼성전자가 제출한 투자 계획안도 포함되어 있는데, 어, 이천이십육 년 그 일월 삼십일일까지 최초로 오십오만 칠천사백십팔 제곱미터 규모의 시설을 건설을 해야 돼요. 건설하고 백칠십억 달러 투자하고 이십 조 투자하고 천팔백 명 정도 정규직 일자리를 창출하게 됩니다. 이렇게 좋은 일자리를 이제 미국에 다 주는 거예요. 이런 일자리를 우리 자라나는 꿈나무들이 가져가야 하는데 결국은 미국 애들이 가져간다. 뭐 그런 겁니다. 어, 테일러시는 현재 삼성전자 신공장 유치 지역으로 유력시 되고 있어요. 후보군으로는 뭐 뉴욕주, 뭐 제네시 카운티가 있고 애리조나, 굿이어, 뭐 퀸크리트시도 있다고 하네요. 여러 가지 있는데 하여튼 그 삼전 유치와 관련해서 별다른 행정 절차를 진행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센티브 방안을 딱 확정되면은 의결까지 마친 테일러시 행보와 이제 대비가 되는 거예요. 대비가 된다. 그래서 로이터 통신은 현지 소식통을 이용해 가지고 삼성전자하고 테일러시의 공장 설립 계획이 임박했다 이렇게 보도를 한 겁니다. 보도를 했죠. 아, 좀 아쉽기는 하지만 한편으로는 빨리 결정 지어야 돼요. 결정 짓고 요번에 우리 제 드래곤이 미국 가가지고 단판 졌으면 좋겠습니다. 바이든을 만나서, 어, 가서 뭐 생떼를 부리든지 밑에 뭐 상무부 장관을 만나가지고 뭐 협박을 하든지 뭘 해가지고 하나 확실하게 어필해야 돼요. 뭔가 이슈가 나오고 이벤트가 나와야지, 음, 주가도 한번 반등하면서 외국인들의 투심을 자극할 수 있다고. 그렇지 않으면은 또 주가 또 지지부진합니다. 지지부진하면서 재미없어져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기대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미국 좋은 소식 나오겠어요. 나올 것 같아요. 어, 그때를 기다리면서 우리는 열심히 장투합시다. 이 교시는 여기까지.